파이터 형태에서 거워크 모드로 변형을 시켜 보겠습니다. 거워크 모드로 변형을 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건포트를 빼줄게요. 블리스터를 좀 치워볼까요? 그리고 나와있는 랜딩 기어를 다시 수납시키겠습니다. 날개를 위로 올려줍니다. 그리고 이 다리 옆에 커버를 올려서 요 미익을 안에 넣어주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시고요. 다리를 꺾어주시면서 당겨주세요. 이게 모든 발키리의 변신은 다 똑같다 그랬죠? 네, 발을 벌려주고 꺾어줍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당겨줄 곳은 당겨주고 펴줄 곳은 펴주고, 그리고 이 커버를, 무릎 커버죠? 무릎 커버를 좀 이렇게 미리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. 내려주시고 꺾어주십니다. 거워크 파이터 형태를 먼저 이렇게 변형시키겠습니다. 건포트를 껴줘야겠죠? <laughs> 이게 돌기가 묘하게 안 맞아요. 이상하게. 네. 네. 거워크 파이터 형태입니다. 확실히 얄쌍한 디자인이 이쁘긴 해요. 디자인적으로도 사실 뭐 깔만한 건 없습니다. 네. 계속해서 거워크 모드로 가볼까요? 거워크 모드로 가기 전에 날개 역시 다시 원래대로 좀 위로 올려주시고요. 요 커버를 이렇게 밑으로 팔팔팔 이렇게 해서 내려주시면 돼요. 지금 안 빠졌네요. 원래 잘 빠지는데 그냥 빠지면 다시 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내리시면 됩니다. 이게 잘 빠져요. 원래 이렇게 다른 부분을 끼게 돼 있는 거라서 잘 빠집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팔을 빼기 위해서 다리를 잠깐 분리할게요. 네, 그리고 요 쉴드, 뒤에 쉴드 빼줄게요.
팔을 몸에서 빼줘서 요걸 이렇게 이대로 돌려주십니다. 앞으로 네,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이 부분이 상당 건들건들거리죠? 네, 이게 좀 낙지가 좀 이게 건들건들거리는 게 좀 있습니다. 이게 안 좋네요. 이 VF25 할 때 아예 수리를 좀 병행을 좀 할게요. 이게 록타이트입니다. 243. 요거를 이쪽에 좀 발라줄게요. 관절 부위에 틈에 스며들게 한 방울씩 넣어주시면 되는데, 직접 뿌려줘 볼까요? 네, 스며들게 한 방울 딱 스며들었습니다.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록타이트는 절대 플라스틱과 플라스틱 관절에 사용하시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합금 부위에만 사용하셔야 됩니다. 이 관절 부위에 잘 스며들게 이렇게 살살살살 움직여 주세요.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 좀 두시면 됩니다. 저 부위는 손으로 웬만하면 만지지 마시고요. 네, 이쪽 부위도 이렇게 돌려볼까요? 어우, 얘가 단단한 데는 엄청 단단하고 이렇게 건들건들해서 약한 데는 또 엄청 약하고 그래요. 이 팔을 앞으로 가져왔으면은 다리를 다시 원상태로 돌려서 여기 결합 부위 보이시죠? 거기에 끼워주시면 됩니다. 네, 반대쪽도 네, 마찬가지예요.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팔을 자세를 좀 잡아줄게요. 어깨를 돌리고 여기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. 이 팔 앞쪽을 네, 당겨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게 가동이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돼요. 안 당겨 주시면 가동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얘가 등짐이 무겁기 때문에 이 받침대가 있어요. 이 받침대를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요게 YF29에도 있고 이 VF25 시리즈에도 다 있습니다. 이 받침대가. 그리고 이게 따로 이제 건포트를 장착할 수 있는 돌기예요. 이렇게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날개를 이렇게 내려주시고요. 손 모양을 좀 이쁘게 잡아줄까요? 이게 고정손을 껴도 되는데 이렇게 얘가 이제 완전히 전지가동손이 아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대충 이렇게 벌려주시면 되고, 그리고 요 나이프는 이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냥 꾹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. 이게 뭐 <laughs> 수납이라고 해서 특이할 건 없습니다. 여기 삐져나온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 돌기를 요 팔 돌기에 맞춰서 네, 껴주시면 예, 거워크 모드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이게 좀 너무 누워있네요, 얘가. 네, 거워크 모드 완성되었습니다. 네, 이게 어깨를 약간 한번 수리를 해서 이제 고정 강도가 좀 좋습니다, 지금은. 근데 이게 이제 한두 번씩 움직이다 보면은 고정 강도가 좀 풀리겠죠. 네, 고질 뿅 나왔죠. 이게 자꾸 내려가는 거, 이게 딱 하고 물리는 맛이 없어요. YF19 같은 경우는 이게 딱 하고 물리는데 얘는 그런 게 없습니다. 좀 아쉽습니다. 전체적으로 호리호리하네요. 배틀로이드 모드로 변형을 좀 해보겠습니다. 건포트를 빼주고요. 네, 날개는 역시 다시 접어줍니다. 다리는 빼주시고요. 좀 본 상태로 놓을까요? 나온 부분 넣을 때는 넣고, 네, 넣어줄 때는 넣어주시고요. 네, 있습니다. 여기 약간 이렇게 <laughs> 여기 벌써 이렇게 흔들거리는 거 보이시죠? 이게 록타이트로 한번 고정을 했는데도 이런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록타이트 흘린 자국 보이시나요? 여기 이렇게 바르고선 옆에 눌렀더니 이쪽 다 타고 흘렀어요. 아이 참. 네, 이제 기수 부분을 정리해 주실 건데요. 먼저 기수 부분을 꺾기 전에 이 랜딩 기어 커버를 열어줍니다. 그리고 기수를 이렇게 꺾어 주시고요. 이게 설명서에서는 이게 판판하게 되어 있는데 아무리 꺾어도 이게 평평하게가 안 돼요. 나만 그런가? <laughs> 네, 그리고 요 부분, 콕핏이 끝나는 부분과 요 머리가 숨어있는 가슴 부분을 이렇게 벌려줍니다.
그냥 손으로 뚝 하고 그냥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리고 요 안쪽에 이 헤드가 숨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쭉 밀어주세요. 요 끝까지. 네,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위로 좀 잡아당기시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얘가 머리 고정성이 좀 되게 안 좋아요. 되게 흐물흐물거리거든요. 근데 또 이 미하일기는 이게 너무 고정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안 나와요. 아, 진짜 <laughs> 얘들 뭐 이렇게 제품을 편찮게 만들었지? <laughs> 네, 그리고 요 기수 부분을 요 가슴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넣어주십니다. 좀 여기서 좀 안 좋은 게 YF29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클릭 관절로 돼 있어요. 딱 딱 딱 딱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딱딱딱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그냥 이게 부드러워요. 이게 리뉴얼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부드럽습니다. 이게 좀 안 좋아요. 이게 좀 딱 되면 좋은데 이제 이걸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꼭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고요. 요거 넘길 때 조심하시는 게 이게 뒤로 확 넘어갈 수도 있어요. 제가 <laughs> 미하일기가 한번 그래가지고 그거 원상태로 돌리느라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그거 주의하세요. 그리고 여기 오셨으면은 이 다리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돌기가 나와요. 요게 이 돌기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. 이게 이제 꺾어지면서 이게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얘가 이렇게 점점 다리가 뒤로 돌아가야겠죠. 그리고 네, 또 돌아가야 되겠죠. 계속 돌려야 돼요. 해서 이렇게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. 자리 잡았으면 끼면 됩니다. 얘는 고정성은 좋아요. <laughs> 네, 미알기는 고정성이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으면 이 허리를 이렇게 앞으로 숙여주세요. 이게 공식 저기 포즈예요. 네, 여기가 벌려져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 기수 부분을 이렇게 뒤로 정리해 주시면, 참 이 부분이 가장 더러워요. 이 가슴 부분 만지다 이게 빠질 수 있습니다. 이게 왜 고정이 잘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아우, 너무 고정이 안 돼가지고 아주 진상입니다. 그리고 머리는 자꾸 이게 건들건들 거리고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배틀로이드 모드로 변형은 완성을 시켰습니다. 여기는 아직까지 낙지 관절이 안 왔고요. 변형이 참 쉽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? 쉬우면서 <laughs> 쉬운 게 아니에요. 군데군데가 좀 너무 이렇게 허술하게 좀 움직이고 있고요. 특히 요 체스트 부분이 고정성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. 좀 뭔가 이렇게 안쪽에 좀 딱 맞물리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, 이제 좀 맞물렸나요? 근데 이게 맞물리지가 않아요. 이게 진짜 어디서 이런 그지 같은 설계를. 그리고 <laughs> 머리는 계속 건들건들거리고요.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진짜. <laughs> 저 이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좀 딱딱 안 맞아 떨어지는 거. 네. 그리고 주의하실 게 여기가 <laughs> 뾰족한 데 비해서 이게 너무 유격이 없어요. 타이트해요. 그래서 이게 휩니다. 벌써 휘었죠? 휜 거 보이시죠? 좀 안 좋아요. 아, 참. 여러 군데로 좀 피눈물 나는 좀 상황이 좀 많이 있네요. 요거 기체는. 그리고 이 목 진짜. 이제 고정이 됐네요. 좀 약간 위로 딱 하고 뽑아야 되나 봐요. 네, 위로 좀 딱 하고 뽑았더니 살짝 고정이 됐습니다. 아우, 이런 씨. 역시 설명서를 봐야 되나? <laughs> 여러분, 설명서는 치우지 말고 한번 정독하시기 바랍니다. 뭐든 정독하는 게 중요해요. <laughs> 네. 또 이렇게 보면 또 나름 프로포션이 나쁘진 않고, 또 어떻게 보면 또 프로포션이 안 좋고, 이게 약간 이게 바주라라는 그 약간 곤충들과 싸우잖아요. <laughs> 곤충들과 싸워서 그런지 디자인이 약간 곤충 느낌이에요. 건포트를 쥔 손은 고정손으로 좀 바꿔볼게요. 저 손에 쥐는 게 참 저기더라고요. 쥐약이에요, 쥐약. 아주. 이게 연질이거든요. 손 부분이 그냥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.
You're so good, not for me. Don't try to be a person you'll never be. Can't see we're different, boy, it's no secret. Every time I see you, I wanna say, I don't want to love you, don't want to fight, don't want to talk all night.
예, 문제는 이 손목도 낙지가 <laughs> 아, 이놈의 낙지 진짜. 제가 낙지를 좀 좋아하거든요, 산낙지를. 근데 얘는 낙지가 <laughs> 이런 쪽에 낙지는 싫은데.
Please forget my number. I wish I were louder.
네, 이렇게 배틀로이드 모드 형태로 변형이 완료되었습니다.
I'm not alone. Ooh, you're so good. Every day I hear that words all from you. Ooh, you're so good.
Maybe I could see it, but that's not true. Can't you see we're different? But it's not a secret. Every time I see you, I wanna say, can't see we're different? But it's not a secret. Every time I see you, I wanna say, I don't want to love you, don't want to fight. I don't want to talk all night. Please, please forget my number. I wish I were louder, I'm not love. I don't want to love you, don't want to fight. I don't want to talk all night. Please, please forget my number. I wish I were louder, I'm not love. Oh, can't you see we're different? Boy, it's not a secret. Can't you see I'm not in love? Oh, can't you see we're different? Boy, it's not a secret. Can't you see I'm not in love? Oh, oh. Can't you see we're different? Boy, it's not a secret. Can't you see I'm not in love? Oh, oh. Can't you see we're different? Boy, it's not a secret. Can't you see I'm not in love? Oh, I don't want to love you, don't want to fight.
예, 등짐이 좀 무겁기 때문에 거치대에 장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
I don't want to talk all night. Please, please forget my number. I wish I were louder, I'm not in love. I don't want to love you, don't want to fight. I don't want to talk all night. Please, please forget my number. I wish I were louder, I'm not in love.
여기를 한 클릭 정도 남겨놔야 됩니다.
날개를 내려주시면 되는데 이 돌기가 이 구멍에 들어가면 됩니다. 보이시나요? 이 돌기가 이 구멍에 마찬가지로 들어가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슈퍼팩을 장착하는 것보다 그냥 일반 소체일 형태의 그냥 메사이어일 때가 더 좋은 것 같고요. 육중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슈퍼팩을 장착하는 게 더 좋으실 수도 있겠죠. 그건 호불호의 영역이니까요. <laughs> 네, 원하시는 모양대로 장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가끔 이렇게 슈퍼팩을 장착해서 갖고 노는 것도 좋죠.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제 이게 자꾸 변신시키다 보면은 관절에 낙지가 오니까 관절이 막 연약해지고 물러지고 하니까 그거를 좀 감안하셔서 변신을 안 시키시는 게 가장 좋긴 한데, 사실 이 마크로스 이 DX의 모델의 꽃은 이게 3단 변형, 완전 변형 아니겠습니까? 가끔 이렇게 <laughs> 변신하고 싶어질 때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걸 안 할 수는 없는데 이 관절에 자꾸 이렇게 무리가 오니까 개수하는 방법을 본인들이 어느 정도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록타이트도 약간 이렇게 한 번씩 칠하시고, 드라이버를 십자 드라이버 항상 구비해 놓으셔서 관절 풀린 곳이 있으면은 꽉꽉 이렇게 조여주신다던가 하는 그런 것들을 좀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좀 무리 없이 재밌게 가지고 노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물론 그냥 일반 전시만 하실 것 같으면은 그냥 파이터 모드로 해놓고 전시해 놓으시던가, 아니면 마교인의 기본 소양 박스채로 <laughs> 미개봉인 채로 박스 풀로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이, 전시는 뭐 전시야, 나는 저 박스만 보고도 흐뭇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으시잖아요. <laughs> 그런 분들은 박스로 전시해 두시겠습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접 열어보고, 뜯어보고 맛보고 즐기고 해야죠. 그래야 맛 아니겠습니까? 앞에다 두고 어떻게 가만히 두겠습니까? 만져봐야지. <laughs> 만지고 갖고 놀고 그래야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록타이트도 구매를 했고, 이 십자 드라이버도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해서 아예 가지고 있습니다. 풀린 데가 있으면 좀 조이고, 이 관절이 약해진 곳이 있으면은 좀 뿌리고 하기 위해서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. 그렇다고 뭐 변신을 자주 하진 않아요. 저도 네, 전체적인 조형 이쁘고요. 네, 구매하실 분들은 뭐 중고나라에서 이렇게 싸게 올라온 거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매물이 있을 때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. 뭐든 다 매물이 있을 때 구매하시는 게 좋지, 매물이 없으면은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아무리 망작이라고 해도. 좀 변형시키면서 좀 한숨이 많이 좀 나온다고 해야 될까요? 처음에는 이게 개수가 안 돼 있을 때는, 관절 개수 말하는 겁니다. 관절 개수가 안 돼 있을 때는 막 이게 막 너무 막 흔들리니까 이게 멘탈이 흔들리더라고요. 멘붕이 왔죠, 멘붕이. 이거 뭐야? 이거 신제품이 이런다고? 더군다나 이제 미아헬기 같은 경우는 요 관절이 자꾸 만지면 빠져요. 그냥 이게 밑으로 툭 빠지고, 껴놔도 툭 빠지고, 껴놔도 툭 빠지고. 거기서 진짜 멘탈 붕괴가 왔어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할 정도로. 근데 또 뭐 스탠드에 올려놓고 뭐 쓰면 되니까 뭐 그런 건 있는데, 그래도 신제품이 이렇다는 건, 또 그리고 리뉴얼 버전인데 리뉴얼 버전이 이렇다는 건 좀 그렇습니다. 네, 그럼 관절 강도를, 이 고관절 쪽이 좀 저희가 낙지가 온 것 같아요. 살짝 그 록타이트를 뿌렸는데도 저러네요. 이게 원래 관절이라는 게 자주 쓰고 변신 자주 시키다 보면은 느슨해지고 낙지가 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좀 조여 주셔야 돼요. 네. 더할 나위 없이 꽉 조여져 있는데 또 이러네요. 네, 드라이버로는 해결이 안 되겠습니다. 네, 록타이트를 한 방울 더 떨어뜨려 줘야 되려나 봐요. <laughs> 아이고야, 어떡하지? 이 변신 영상은 록타이트 떨어뜨리는 것까지 하고서 이게 끝나는 걸로 하죠. 그러면 이게 가만히 흔들면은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낙지가 이렇게 오면 안 되거든요. 근데 낙지가 와요. <laughs> 흔들었는데도 이렇게.
록타이트를 한 방울 떨어뜨리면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이게 변신 리뷰인데 왜 이게 개수 리뷰가 되는 거죠? 한 방울만 떨어뜨려주셔야 돼요. 네. 한 방울 떨어뜨리시고 나면은 여기 이게 윤활 이제 역이 되기 때문에 움직임이 부드럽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또 딱딱하게 굳어요. 네, 굳어집니다. 네, 천천히 이제 굳어져요. 네, 이제 좀 조금씩 뻑뻑해지네요. 네, 이대로 해서 잘 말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인테이크 커버 안을 안 보여드렸는데, 예, 여기가 몰드가, 터빈의 몰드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. <laughs> 이게 반다이의 수준이라니, 와, 말이 안 나옵니다. VF1하고 저 YF19랑 비교하면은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. 이게 반다이가, 와, 이런 수준이라니 정말 놀랐습니다. 아, 진짜 이게 참, 와, 할 말을 잃어버렸네, 내가. <laughs> 제가 할 말을 잃어버렸어요. <laughs> 네. 그러면은 변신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관절 개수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유용하게 이 팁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네. 예, 여기까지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구독은 해주시면은 선량하신 분들이고요. <laughs> 네, 봐주신 분들도 참 좋으신 분들입니다. 예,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